게임하는 저먼입니다. 0.3.1 패치 이후 보스들의 보상이 좋아진 만큼 강해져 상대하기 힘들어졌습니다. 피해량이 부족해서 엔드게임 보스에게 고통받고 계신 분들을 위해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도 스킬 세트 swap만으로 피해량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신기루 궁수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신기루 궁수 스킬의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이 스킬은 활성화한 상태에서 회피 구르기를 하면 잠시 동안 나를 대신해 공격하는 신기루가 소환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신기루는 하나만 존재할 수 있고 사라진 뒤 6초 동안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6초 안에 다시 구르기를 하면 타이머가 초기화되는 제약이 있습니다. 또한 이 스킬은 60이라는 적지 않은 정신력을 소모합니다. 이 두 가지 제약을 무기 swap으로 동시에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신력을 60 이상 점유하는 신성모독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무기세트 1만 체크하고 2는 체크 해제합니다. 무기세트 1은 체크 해제하고 2만 체크합니다. 이렇게 하면 무기세트 swap 시 신성모독과 신기루 궁수가 자동으로 켜지고 꺼지게 됩니다. 신성모독이 켜져 있는 상태로 보스를 공격합니다. 무기세트 2에 할당된 스킬을 누르면 자동으로 무기세트 2로 swap되면서 신성모독이 꺼지고 신기루 궁수가 활성화됩니다. 구르기를 사용해서 신기루를 소환합니다. 구르기 직후 무기세트 1의 스킬을 사용해 다시 무기세트 1로 swap합니다. 어떠신가요? 이 간단한 무기 swap으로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순간에만 신기루 궁수를 활성화해 정신력을 아낄 수 있으며 신기루 궁수가 꺼진 상태에서는 구르기를 해도 타이머가 리셋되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구르기를 쓸 수 있습니다.
무기스왑 한 번으로 폭발적인 피해를 순간적으로 쏟아붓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으로 여러분의 보스 사냥이 훨씬 수월해지길 바랍니다. 좋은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 또는 라이브 방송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